안녕하세요. 집하는 형입니다. 최근 들어 선 분양에 대한 불안을 해소해 줄 수 있다는 장점으로 완공된 주택을 직접 확인하고 빠르게 입주할 수 있는 후분양 아파트가 인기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 서울 생활권을 빠르게 누릴 수 있는 지와 주변 개발 호재도 풍부한 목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주목되고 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시흥시 논곡동 일원 지상 이십육 층 총 세 개 동 백사십오 세대 규모로 공급되며 내부 타입은 선호도 좋은 오십육 타입, 칠십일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입주를 시작해 원자재값, 공사비 등 꾸준히 오르며 신축 분양가 상승이 불가피한 시장 상황의 인근 단지 아파트 시세가 육억에서 팔억 원대와 비교하면 일억에서 삼억 정도 저렴한 사억 원대로 분양가 또한 큰 메리트로 다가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역을 주목하셔야 장점 또한 많은데요. 대형 호재들로 미래가치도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약 일 점 오 배 규모로 조성되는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단지는 올해부터 착공이 시작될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신안산선 목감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여의도를 약 이십오 분대로 연결되어 서울 접근성이 우수한 목감지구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광명역 생활 인프라를 품고 있어 이케아, 코스트코, 롯데몰 등 차량 십 분 거리에 다양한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물왕호수공원, 운흥산 등 에코라이프 또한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럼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역 내부 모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전실 현관 들어와 있습니다. 오십육 타입 전실 현관입니다. 키 큰 장하고 신발장 총 네 칸 잘 들어가 있고요. 나가실 때 용문단정 한 번 더 체크하라고 거울까지 센스 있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실크 벽지 마감 처리 잘 해놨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 그리고 터치형으로 일가속 스위치가 와, 일가수동부터 해서 엘리베이터, 어, 네, 가스 차단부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 들어오실게요. 안쪽 들어오기 전에 이쪽에 팬트리 장까지도 짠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골프 가방, 뭐 청소 같은 거 두셔도 충분하게 들어갈 공간을 보이고요. 안쪽 들어오시면 이렇게 숲세권을 바라보는 오십육 타입 거실입니다. 지금 오십육 타입인데도요, 웬만한 오십구 타입보다도 크게 잘 뺐습니다. 칠십일 타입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육 타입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거실 사이즈가 삼천육백 나옵니다. 이사하실 때 가구 배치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소파 자리는 딱 사 인 정도까지만 소파가 딱 들어갈 거 예상됩니다. 실크 벽지 타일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 천장에도 우물형 천장 시공하다 보니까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요. 뒤쪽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통창, 아, 개방감 너무나 좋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저층인데도 개방감 너무나 좋고요. 앞에 놀이터도 있다 보니까 어린 자녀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티비 아트월 자리도 타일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 팔십오 인치부터 해서 백 인치 티비까지 두셔도 어, 넓은 거실 자랑할 것 같고요. 바닥은 강화마루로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 네, 오십육 타입 지금 주방을 보시고 계십니다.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엔 조리대 쓰시고요. 사 인 식탁 충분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큰 장점은 어, 거의 풀옵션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빼고는 풀옵션입니다. 비스코프 삼 단 냉장고 기본 옵션, 상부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 잘 돼 있어서 조리대 당연히 쓰시면 될 것 같고, 요랬을 때는 삼 구 전기 쿡탑, 네, 인덕션 전기레인지 들어가 있고, 오븐 레인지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이 잘 돼 있죠. 대로변이기 때문에 평생 막힐 일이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소음이 안 들리네요. 오 차선 도로인데 지금 소음이 하나도 안 들려요. 그리고 싱크대 깊게 잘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 여기 숨은 공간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는 워시타워 공간, 요거는 기본 옵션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쪽은 실외기실입니다. 네. 자, 이제 안방 한번 가보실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삼천이 넘어가더라고요. 안방 사이즈가 지금 삼천이십 나옵니다. 어, 이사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입니다. 여기 큰 장점은 안방과 거실에는 기본 옵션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발코니 확장은 다 무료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자, 안쪽 한번 보시게 되면은 파우더룸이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만 두시게 되면은 충분하게 화장대 있고요. 거울까지 크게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하부장까지 잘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안쪽 깊숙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스템장 짜놓으시면 충분하게 드레스는 충분하실 것 같고요. 뒤에 환기창 또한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 샤워 부스 안쪽에 잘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부터 해서 수건장까지 넉넉하게 보여드리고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두 번째 중간방과 세 번째 방 사이즈 거의 동일하고요. 모든 창문은 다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해가 좀 잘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방에 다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게 되면 삼천칠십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 폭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 나오니까 이사할 때 가구 배치할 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귀엽네요. 이거 사이즈 좀 재봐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 이천구백 나오니까요. 이사할 때 충분하게 성인분 쓰셔도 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각각 다 가능합니다. 어, 넓게 좀 뺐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마지막으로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 욕조 잘 들어가 있고요. 수건장도 거울 잘 들어가 있고, 안방 욕실보다 밝은 감을 주는 타일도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안방 욕실 좀 더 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시흥 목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현장이었습니다. 오십육 타입 기억해 주시고요. 칠십일 타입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로얄층 많이 남아 있고요. 분양가도 사억대부터 스타트 오억대까지 가고 있습니다. 사억대, 오억대 기억해 주시고요. 일 년 입주 유예도 있습니다. 중도금 무이자고요. 발코니 확장 다 무료, 기본 옵션 너무나 좋습니다. 시흥 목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기억해 주시고 또 다음 좋은 현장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